시편 구십사 편에 나타난 말씀은 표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 어떤 상황에서 이 시편을 썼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맨 처음 일 절부터 시작하는 말씀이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요, 이렇게 하나님을 복수하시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지칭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분이시니 하나님 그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 그들의 심판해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 끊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이십시오. 내용입니다. 근데 이 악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렇게 할 때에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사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아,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들은 다 자만해서 그들이 주의 백성들을 짓밟고 소유를 곤고하게 하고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고 고아를 살해하고, 그리고 나서도 말하기를 하나님은 보지 못한다. 야곱의 하나님이 알지 못한다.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악을 행하면서 그 악에 대해서 어떤 의식이 없는 상태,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 언제까지 이 사람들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이것을 보면 이때 당시에 사회적인 악이 어떤가를 알 수 있게 하는 거죠. 개인적인 것보다도 사회적으로, 하나님 이 사회적으로 악한 자들이 득세하는 이것을 언제까지 이대로 보시겠습니까? 아마 이것은 어쩌면 우리가 성경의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사회 악을 보면서 이야기하던 그 기, 기도하고 같은 그런 내용의 맥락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개인적으로 볼 때에는 뒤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을 보면 이십일 절 말씀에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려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누가 속해 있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의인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왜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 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오늘 나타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전체적으로 이 말씀을 생각할 때 가장 첫 번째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지금 내가 억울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 억울함은 어떤 건가? 이런 거죠. 사회적으로 지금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은 사회적인 악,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 이 사회가 언제까지 이렇게 가야 됩니까? 정말 힘이 없는 과부나 나그네나 고아가 살해당했다, 죽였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냥 직접 죽이게 했겠습니까? 직접 죽인 건 아니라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그들이 그들을 짓밟고 빼앗고 그렇게 하니까 한마디로 먹을 것이 없어 죽어가는 상황들, 이게 그들을 죽였습니다. 이렇게 살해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러한 사회적인 악도 있지만 우리가 보편적으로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이 나라와 이 사회를 위해서, 세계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 대부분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는 기도가 하나님 보복하십시오. 하나님 억울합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만 그게 정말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도 정당한가? 다른 사람이 볼 때에 정당한가? 바로 이 문제겠죠. 우리의 많은 기도들이 하나님이 들으실 때에, 다른 사람이 볼 때에 그래 참 억울하게 생겼다. 얼마나 힘드니? 어? 그래 나 말고는 도와줄 사람이 진짜 너 없겠다. 이렇게 생각되는 그런 일들인가? 바로 이런 문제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억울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그 억울함 속에는 그건 상대적인 것들이 많거든요. 상대적인 것이. 내가 억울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상대편에서 생각할 땐 그렇게 억울한 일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나타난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복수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분은 성경은 의인화시켜서 말씀하는 거예요. 복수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복수하신다고 그럴 때에 하나님 뭘 그렇게 억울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렇게 억울하신 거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게 내가 지은 피조물들이 내 뜻대로 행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 자체가 하나님 보실 때 억울한 거지. 그 뭐 왜 하나님께서 뭐 무슨 피해를 입으시는 일이, 우리 인간이 뭐 무엇을 한들 하나님께서 피해를 입으시는 일이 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억울하셔서 보복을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회적인 악, 너희가 당하고 있는 일들에 대한 억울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성경이 아예 없는 거 아닙니다. 거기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내가 진짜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는가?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구 절 말씀을 보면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기 말씀을 보면 귀도 누가 지었냐? 눈도 누가 지었냐? 사람의 생각을 아시는 분이 누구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떨까? 하나님이 들으실 때 나는 어떨까? 하나님이 내 생각을 아신다고 말씀하는데 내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나는 어떤 사람인가? 바로 이 문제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던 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시고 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출애굽기예요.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출애굽기 전체의 말씀이 출애굽기 이 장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역과 그들의 한숨을, 그들의 탄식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애굽에서부터 이끌어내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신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보신다. 하나님이 다 그들의 탄식 소리를 들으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소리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보신다. 그거죠. 그러면 내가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때에 그럼 난 지금 살아오던 삶의 방식이 어떤가를 다시 생각을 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십삼 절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환난의 날. 환난의 날 이렇게 돼 있는데 위에 나타나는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그렇게 돼 있습니다. 주로부터 징벌을 받는다. 주의 법으로 교훈하신다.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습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아, 난 어쩌다 이런 인생 만났나, 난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징벌, 우리는 징벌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꼭 어떤 나쁜, 한마디로 죄의 대가로 지불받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여기 징벌이라고 하는 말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테아수레누라고 그것은 교훈하다, 이런 뒤에도 교훈하다 이렇게 말씀 나오잖아요. 교훈하는 거, 징칙하는 거, 징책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에요. 무엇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당하고 있는 어려움인데 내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 일을 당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모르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난 왜 이렇게 힘들지? 난 왜 이렇게 어렵지? 왜 나만 맨날 이렇게 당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깨닫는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십삼 절 말씀 하반절에 평안을 주시리이다. 악인들을 위해서는 구덩이를 팔 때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겐 평안을 주신다. 내가 깨닫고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 그래서 이런 거구나. 깨닫고 아는 사람은 평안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깨닫고 알지 못하는 사람은 늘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억울합니다. 하나님 갚아주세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할 겁니까? 하나님 왜 나만 당해야 됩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뒤로 넘어가서 뒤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면 뒤에 말씀 이십이 절 말씀에 이십일 절부터 보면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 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나님, 악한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치려고 모해하고 어떻게 해도 하나님은 누구냐? 나의 요새시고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다.
그래, 진짜 하나님을 내가 나의 요새로, 나의 피할 반석으로 내가 믿고 하나님 앞에 지금 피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이거거든요. 그러면 그 가운데 우리가 생겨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선행되어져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지금까지 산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부터 먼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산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그렇게 돼 있죠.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십칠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다라면 나는 벌써 죽었을 겁니다. 침묵, 이 죽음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온 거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난 벌써 죽었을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와서 지금 억울하다고 지금 막 기도를 해요. 하나님 앞에 억울하다고 기도를 하는데, 내가 억울하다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진짜 억울한 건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게 징계를 하시는 깨달음, 교훈을 주시는 일인데 내가 억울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지, 바로 그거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으로 내가 받아들이고 징책으로 받아들이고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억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더라면 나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내가 이 징계, 징책 가운데서도 내가 마음이 평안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내 지금 상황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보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듣고 계시고, 하나님 모든 걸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 믿음이 내 안에 있는 거냐? 바로 그 얘기예요. 그 믿음이 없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억울한 것처럼 그 하나님 앞에 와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자체가 내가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꼭 그렇지는 않아요.
꼭 하나님의 문제 해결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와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만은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뭐냐? 지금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평안. 그래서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평안을 주시리이다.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십구 절 말씀 보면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근심은 많아요. 근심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 영혼 깊은 곳엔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 때문에 내 영혼의 즐거움이 하나님 있습니다. 바로 이게 선행되어져야 된다 그 얘기예요. 이게 그게 선행되어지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들이 달라지죠. 왜냐, 성경에 나오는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인생에 많은 고난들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생의 그런 많은 고난 가운데에서 요셉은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요셉은 하나님을 그냥 신뢰하고 가요. 요셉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방식은 하나님 신뢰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 입이 난 벌써 죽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리셨으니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리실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 누가 나를 위해서 악인에게 보복할까? 어? 이렇게 오늘 말씀 삼 절 보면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리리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누가 우리를 위해서 이 심판을 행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심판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살아갈 수 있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그래요. 살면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정말 억울하고 힘들다고 생각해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도 많지만, 그러나 마음이 무너지고 삶이 포기되어지는 사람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방법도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하나님을 경험함, 하나님을 경험함의 믿음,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게 하는 거죠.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철학적이거나 교양적이거나 과학적이거나 지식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체험적인 하나님이 될 때, 그때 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구나. 그래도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내 영혼을 즐겁게 하는구나. 아, 그래도 이 상황 속에서 감사하게 하는구나. 그걸 먼저 깨달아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가 상달되어지는 믿음의 기도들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욱더 든든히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욱더 든든히 세워서 하나님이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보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그것을 믿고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잖아요. 모리아라고 하는 뜻이 뭐야? 모리아. 여호와께서 보신다는 거거든요. 여호와께서 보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예비하시는 은혜도 주실 거예요. 여호와 이레. 지금까지도 살게 하셨지만 앞으로도 살게 하시는 여호와 이레 되시는 은혜도 주실 겁니다. 그걸 믿고 사는 거예요. 그걸 믿고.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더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삶 속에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발이 미끄러질 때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습니다 하고 오늘 십팔 절에 고백하던 것처럼 우리는 세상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만나지만 그러한 일들 속에서 낙심하는 마음, 절망하는 마음, 때로는 하나님 언제나 보복하실 겁니까? 하는 마음도 일어나지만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미끄러질 때에, 우리의 걸음이 미끄러질 때에 하나님은 나를 붙드시고 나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근심이 많을 때에도 하나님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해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보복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먼저 해야 되는 기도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 안에 하나님 참된 평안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징계를, 징벌을 하나님 교훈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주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러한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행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만난 성도들 많습니다. 세상적으로 생각해도 참으로 억울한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 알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환난 날을 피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환난 날에 피하게 하시고 보시고 아시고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 되어 주셔서 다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도움은 오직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요새로, 하나님을 피할 반석으로 삼았으니 하나님을 요새로 피할 반석으로 삼은 주의 백성들, 악한 자들이 손대지 못하도록 의인의 영혼을 치려고, 무죄한 자를 정죄하려고, 그들의 피를 흘리려고 그들이 달려들어도 하나님께서 지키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악인을 끊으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악인의 손을 끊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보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의 믿음의 기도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 주시고 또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위해 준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수련회와 성경학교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또 이룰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들 치료해 주시고 또한 수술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은혜 가운데 모든 일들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